이번에도 올킬하고 아주 그냥 깔끔하게 자러 가야겠다.
소연님 올킬이 막판이신 거죠?
일거 이하.
그럼요.
아니, 올킬 안 하면
아니 방금도 했는데 제가
불가능해.
안 가는 거지?
또 뭘 탈까요?
오, 예. 많이 행복해
축배를
기다려.
보인대.
다음에 풀 파워로 상대해줄게.
들어라. 뭐 풀 파워?
<laughs>
다음엔 풀 파워로 상대해줄게.
아니 아직 남아서 둥그레 직처 성공시 뚫고 인간젤리 지렁이로 말려 죽이기도 있어.
어어.
<laughs>
오케이. 나는 더 할 수 있어. 난 더 할 수 있어.
인간젤리 지렁이로 말려 죽여버릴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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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건 불가능해.
이번에도 올킬 해줄게. 아주 절망적이게 해줄게. 이번에도 올킬하고 아주 그냥 깔끔하게 자러 가야겠다.
그러면 소연님 올킬이 막판이신 거죠?
일거 이하.
그럼요.
아니, 어,
아니
그건
올킬 안 하면
방금도 했는데 제가
불가능해.
안 가는 거지?
또 뭘 탈까요?
불가능해?
그러면 올킬 하기 전까지 방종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럼 쉽지.
오케이, 좋다. 오케이, 좋다.
네.
아니 난 이제 알았어. 어떻게 하면 올킬하는지.
왜?
어.
<laughs>
아니, 발전기 뽑아야 돼.
아 진짜 아깝다.
희망을 주고 한번 빼앗아.
소연이 방종 막아야 되니까 열심히 할게.
나 밤은 길어. 빡종하게 만들게.
나도 시간 많아.
어제도 아침 아홉 시 넘어서까지 했어.
개머리.
아 좋아. 나 시간 많아. 나 방송이 너무 좋아.
그래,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너네도 오늘 방송 종료할 생각 하지 마세요.
이를 어떻게 당해?
퇴근!
아 진짜
퇴근!
여지 주지 마. 도끼 맞으면 못 나갈 수 있어.
또 퇴근해.
여지 주지 마.
<laughs>
아우 진짜.
도끼 들고 화났다, 도끼 들고 화났다, 도끼 들고 화났다!
어어. 오른손 들어! 오른손 내려! 도끼 들어, 도끼 내려!
도끼를 왜 안 던지고 저러는 거야?
무, 무, 무빙, 무빙. 이번에 뒤 봐볼게.
뭐
아우 아우 아우
도끼 던졌어.
안 봤는데 못 맞췄음, 안 봤는데 못 맞췄음!
아우.
한 방 아니다!
아직은 집에 갈 수 없습니다.
반대쪽으로 가자.
씨.
그래서
반대쪽 가자.
어 미안해요. 아싸, 천 원 적립, 천 원 적립.
어.
<laughs> 정립이래.
오케이. 적립했어. 코인 캐스.
어?
강소연 채굴 완료.
뭐야 다 아직 안 나왔잖아.
천 원 채굴했어. <laughs>
아이씨.
오이 아.
<laughs>
예.
강소연 이거 비트코인인데?
아니, 소연이보다 젤리 형이 돈을 더 많이 벌겠는데?
<laughs>
그니까 젤리 오빠 완전 부자
이런.
와, 눈뽕 천 원 적립금 감사합니다.
되겠어.
나 열일곱 번 눈뽕에서 만 칠천 원 받았어.
<clears throat>
<laughs> 열일곱 번이나
진짜.
<laughs>
당했어?
인데 너
열일곱 번 캤어.
아니, 소연이 괜찮아? 눈부실 것 같은데 선글라스 끼고 해.
이춘향도 바로 폐기 처분했을 거다.
나중에 나 그 커피 한 잔이라도 사줘 그럼.
맛있다. 알았어.
<laughs>
스타박스 사줄게, 스타박스.
<laughs>
아싸. 뭐야?
어, 어.
안 돼!
어, 어.
이건 강소가 잘했다.
이건 강소가 잘했다. 지지.
나 측초 중, 나 측초 중, 나 측초 중.
아, 직초구나.
지지. 어.
죽어!
나 죽었다.
안 돼, 죽지 마.
아니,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야. 죽었어. 나 죽었어. 나머지 둘 중 하나 살아가. 둘 중 하나 살아가.
제발 방종만은 안 돼.
인간 젤리를 드디어 즉처하는구나!
둘 중에 하나는 살아가. 오래 산다, 오래 산다. 오래 산다, 오래 산다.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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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다.
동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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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리.
좋아. 다 열었어.
나한테 자원 쓰지 마요.
어, 나 열었어,
다
어우,
동그리 동그리
열었어.
진짜!
열었어.
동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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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리.
다 열었어. 좋아, 나가면 돼.
들어갈게. 홀짝 나가.
나갈 수 있나?
나 알아서 할게.
오케이.
그래, 나가서 개구, 개구 나와도 이득이야.
응.
이거는 일단 황배 가겠다.
슈, 소연, 방송을 더 할 수 있어.
일단 황배 나이스.
어, 이게
축하해.
이거 황배.
황벨이네? 아!
이거 황배 컸다.
다행이다.
좋아.
소연이 방송하는 줄 알고
아!
오.
나 시청자로서 슬플 뻔했잖아.
아, 올킬 당하는 줄 알았네.
아, 이게 황벨이야!
내가 해냈어.
나이스.
나이스.
아!
미존 무섭다. 미존 안 하면 좋겠다.
하여튼
잘해.
빨리 미준만 할 거야.
미존 잘해.
<laughs>
너 죽었다.
안 돼!
둥그레
왜 사망?
안돼, 그래야.
측!
그래, 그쵸.
안돼. 소연이 방종을 막아야 돼. 개구라도 가져.
이 약물 버텨.
나 안 될 것 같아. 나 안 될 것 같아.
아까처럼 버텨. 좀만 버텨.
안 돼.
이리 와!
Jesus.
안 돼!
드디어 죽여버리는구나!
열었어, 일단. 올 수 있어?
반대로 가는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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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반대로 가는 중.
먼저 나가. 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개구 갈게. 오케이, 먼저 나 개구멍 각 보여줄게. 먼저 나갈게, 그러면. 개구멍으로 가. 안 돼.
검수가야 돼.
예!
휴, 괜찮아.
아.
소연이 방종을 막았어.
아, 까비!
올킬은 안 됐어.
뭐해?
그래도
바로 준비 눌러. 나 또 미존할 거니까.
준비 눌러.
빨리 빨리
잠깐만, 나
여기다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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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빨리. <laughs>
잠시만요. 폭 좀, 폭 좀 바꿀게요.
응.
나 너무 즐거워.
오스틴.
우리 빨리 하자. 나 내일 아침 열두 시까지도 가능? 이틀 동안 데바데 가능? 다들 켜나가는 거야.
나.
나 올킬 할 때까지 우리 다들 다섯 명이서 약속한 거다.
어.
알겠지?
<laughs>
아. 아.
아,
아니, 소연 언제 그 백기 들래?
나 안 들어. 나 아직 안 힘들어.
아니, 나 솔직히 조금 재미없어. 그냥 개미 보는 것 같아.
그거는 뭐 내 알바 아니잖아.
<laughs>
아니 그럼 먼저 지지 치는 거야?
강소연 알바 아니긴 한데.
설마 먼저 지지 치는 거야?
음. 이번 판도 재미없으면 내가 지칠게.
와, 진짜?
이번 판은 빡세게 해줘. 재미없으면 내가 지칠게.
사람이 죽어야 하지 않.
아,
아니, 그
맞습니다요.
실망이다.
좀 안 지루하게 해주면 나 더 할 수 있어.
우리 함께 달리기로 했는데.
맞아, 올살 많이 하긴 했어.
시청자분들이 지루해할 거야.
어.
아니면 우리 좀 죽여줘.
아니, 재밌 때 죽여줘?
우리 킬 좀 해줘. 일 킬이라도.
그러면 어쩔 수 없어.
이존급으로 해줘.
나 했던 거 또 해야 돼.
이존급으로. 했던 것도 해.
했던 거 또 한다 나 진짜.
했던 것도 하는 게 나아.
아 근데 그렇게 미션 받고 진짜 약속한 거 안 지키는 거 진짜 에바야. 우리 진짜 끝까지 가야 돼.
아니 다들 죽어간다고.
이거 진짜 시청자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
이춘향이 악마다이.
우리 오늘 켜낭이 약속 하나 더 하자.
뭐?
오늘 켜낭한다고 갑자기 며칠간 방송 없으면 안 돼.
오케이네.
돌아와야 돼?
<laughs>
그걸 네가 내 방송 일정을 왜 네가 지은해? 되게 웃긴다.
<laughs> 어, 장기 방각이야?
아니 나는 소연이가 보고 싶어서 그렇지.
너 언제부터 내 방송 그렇게 챙겨봤다고?
오 죽겠는데. 여기 구하자 이거. 바로 뱅 앞에 있어. 나한테 오, 오면 바로 구해.
어, 출구 견제하러 갔어요.
나한테 오면 바로 구해. 바로 구해. 바로 구해. 지금 나한테 왔어. 나한테 왔어. 일어섰어.
아!
쏘?
나를 때려줘. 때려줘. 여기서 때려줘 그럼. 나를 때려줘.
재밌다.
나를 아!
소연이 파티하고 있었네. 생일 축하. 아, 소연아 생일 축하 노래 부르고 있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에 오메데토. 아직 미존 있어.
미조는 달라.
미조는 달라.
내 미조 진짜 다르거든?
너는 달라.
들어가, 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 죽을 것 같아.
나이스.
샀다.
아!
나를 때려줘.
확실히 미조는 다르긴 하네.
아, 올샷이었는데.
진짜.
아니
그래.
아니 아까 백님이 살렸을 때 진짜 졸았나 봐. 진짜 살린지 몰랐어 진짜로.
슬슬 그럼 마무리 지으러 가볼까?
뭘 마무리지요?
대바대.
왜?
<laughs>
이렇게 표독해. 피곤하잖아.
아니 나 안 피곤해. 표독한 것도 아니야. 왜?
아니 니 피곤한 거 말고 그래 피곤하잖아.
그래 그러면은 빈자리 채우고 가.
어. <laughs> 이 새벽 네 시에 누굴 부르냐고! <laughs> 독하다 독해. 올킬을 하겠다는 저 의지.
솔직히 님들 디코 끄고 하는 거 어때요? 브리핑 안 하고.
<laughs>
아 진짜 님들도 진짜 브리핑 하면서 하면은 님들도 올킬 못하고 나 올킬 한 번 했는데 진짜 디코 끄고 막판 어때?
아 디코 끄고 그럴까? 트는 올킬을 바라지 않아. 오케이.
다들 진짜 디코 하지 마봐.
오케이 콜.
우리 마이크만 끄고 소연이 목소리는 들어도 되는 거야?
우리 전부 다 음소거.
아니지. 다 끄고 진짜 공방처럼 해봐.
어?
화장실
오케이.
소연이 목소리는 들어도 되는 거 아니야?
한번 갔다 올게.
오케이, 나 입 막을게.
강소연의 비명소리 들어도 되잖아.
아니 완전 공방처럼 해.
아니 나 공방할 때 강소연 방송 키고 하니까 강소연 방송 키고 와.
살인마의 소리도 들으면 안 돼. 나도 목소리 들을래.
비명 질러줘. 나 공방할 때 강소연 방송
알았어.
그래 우리 우리
키고 해.
나, 나 나만 킬게
마이크만 끌게.
응, 마이크 켜.
그럼. 그래 나의 왕패다. 가입 나쁜 놈들아.
아! 내가 신이야, 내가 신이야, 내가 신이야. 다들 가. 진짜 개같이 못하는 나랑 놀아줘서 고맙고
잘했, 잘했네. 준식이가
소연아 재밌다
다들
잘했어.
재밌다.
어.
너무 좋았어요.
디코 끄고 하니까 확실히 더 무섭던데?
아니
그니까.
근데 지난번보다 확실히 진짜 매우 잘했어.
맞아.
그건 맞아요.
진짜 너무 잘했어.
진짜. 근데 우리는
언니 데바데 재능 있어.